난 내 방제가 뭐라고 적었는지도 까먹었네. 민생지원금 받나 안 받나 연말에 오른 세금 똑같이 내서 받는 게 나을 텐데요. 아, 그 뜻이 아닙니다. 민생지원금 받아요. 사실 안 받았어요. 사실 안 받아요. 어, 안 받았어요가 아니고 사실 안 받아요 뜻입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? 민생지원금으로, 아니 이걸 내가 설명을 해야 돼? 아, 이거 내 입으로 설명하기 너무 부끄러운데요? 개그 실패한 거 같잖아. 네. 아니 개그 실패한 거 같잖아. 아, 설명하기가 쪽팔리지. 아니 개 쪽팔려요. 나 설명 못하겠어요. 맞아요. 연, 연, 연말에 오른 세